다음, 결과보어는 부정해 주려면 不를 붙이지 않고 일반적으로 没로 부정해요. 그 이유를 들어보죠. 자, 고개 들어보세요. 예를 들어 우리 선미가 밥을 다 먹었어요. 그러면 吃完了 해주면 되지만 다 못 먹었어요. 못 먹은 게 이게 끝났죠, 이미 동작이. 그래서 没吃完 이라고 해주셔야지 不吃完 이라고 하면은 안 돼요. 그 안 되는 이유는 바로 다음 챕터에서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일단 결과보어는 이미 동작이 끝난 상태이므로 부정형을 没를 써야지 不를 붙이면 안 된다. 그래서 我没买到演唱会的票. 자, 나는 콘서트 티켓을 사지 못했다 해야지 사지 않았다가 아니죠. 사지 않았다가 아니죠. 사지 못한 거예요. 사려고 했는데 못 샀을 때 쓰는 표현이라서 결과보어 买到에 대한 부정형은 没买到. 다 함께 没买到. 한 번 더. 没买到. 그렇죠. 자, 여기까지. 다음 가정문이나 조건문을 만들 때만 부정형식에 不를 붙여요. 그래서 你不看完这本书，我不看完这本书，我就不睡觉. 그래서 내가 이 책을 다 읽지 못하면 가정관계가 돼버려요. 不로 부정해주는 경우에는 가정문, 이때 조건문, 가정문, 조건문 이 두 가지 상황 하에서만 不를 붙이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문장을 만들 때 과거에 대한 회상에서 뭐뭐 하지 못했다 하려면 没를 써야 되겠고 앞으로 미래형 가정, 조건문을 만들려면 不로서 부정을 하시면 됩니다. 알겠죠? 자, 한 번 더 따라해 보시고 다음 내용 들어갈게요. 我不看完这本书，我就不睡觉. 그렇죠. 여러분들도 HSK 공부하려고 했던 계획 세운 그 내용을 다 마치지 못하면 안 자는 습관이 있나요? 없군요. 네, <laughs> 없어요. 간단하게. <laughs> 아직은 없는데 이런 심리가 좀 있어야 돼요. 제가 어저께도 한 동생이랑 상담을 잠깐 했는데 마산 친구예요. 이 친구의 역사가 좀 길어요. 형이 군대 제대 후에 마산에서 서울로 올라와가지고 제 수업을 수강하러 왔는데 초중등 HSK 2달 만에 본인이 원하는 급수를 딱 획득을 했어요. 그리고 나서 2년 뒤에 동생을 보냈어요. <laughs> 그래서 동생이 왔는데 이 동생은 놀기를 좋아해요. 형보다는. 그래가지고 2달 공부했는데 불합격했어요. 네, 떨어졌는데 이 친구가 저한테 선생님, 저 학교에서 교환학생으로 북경 사범대학교 이제 1년 동안 다녀오게 되는데 틀림없이 제가 가면 놀 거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놀지 않게 강력한 무슨 공부 프로젝트를 짜주라고 얘기를 하길래 제가 빡센 프로그램을 좀 짜줬어요. 근데 물론 지킬지 여부는 이 친구의 의지에 달려 있는데 뭘 하든지 간에 우리가 공부할 분량을 먼저 지키고 그 다음에 다른 일을 하는 습관을 들이면 그럼 우선순위가 딱 매겨져 있으니까 습관을 만들면 괜찮거든요. 그래서 한국에 계시든 중국 현지에서 공부하시든 간에 한 2시간 정도는 이 친구한테 제가 요구한 것도 빡세진 않아요, 사실은. 근데 습관이 안 되면 힘들어요. 2시간 먼저 공부하고 어디든지 움직여라. 2시간 동안 공부할 때 어휘 30분, 어법 1시간, 그 다음에 문장 암기나 문장 읽기 30분 이렇게 제가 2시간 공부 계획을 짜주고요. 중국 가기 전까지의 공부 계획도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랬더니 아, 선생님한테 말씀 여쭤보길 정말 잘한 것 같다고, 안 그러면 큰일 날 뻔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을 한국에서 먼저 만들어서 중국 가면 쉬워요. 그리고 중국 현지에서 어학연수를 하게 될 때 여러분들 명심하세요. 우리 30대 이상의 동시가 아닌 이상은 주로 휩쓸려 놀게 돼 있어요. 20대 후반까지도. 다 노는 분위기라서. 한국인이 워낙 많아야죠. 좀 많아야죠. 거의 뭐 북경에서는 그냥 한국에 온 것 같은 느낌. 생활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비용도 똑같고 거의. 예. 그래서 놀지 않으려면 그러한 어떤 요 주의사항들을 명심하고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들도 상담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저한테 요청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나는 이 책을 다 보지 못하면 안 잘 거다 라는 문장이 있었죠. 결과보어 목적어. 여러분, 주어, 술어, 목적어 가운데 목적어는 항상 이렇게 문장 맨 끝에 붙는 거 알고 계시죠? 결과보어도 예외 없이 술어, 보어, 그 다음에 문장 맨 마지막에 목적어 집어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打错电话了 시작. 打错电话了. 그래서 잘못 걸었다는 표현인데 打 건 결과가错 틀린 거예요. 그리고 电话는 목적어죠. 그래서 주어, 술어, 결과보어, 목적어 이런 순서로 완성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결과보어를 의문 형태로 만들려면, 의문문으로 만들려면 세 가지 방식이 있어요. 첫째, 吗를 붙이면 돼요. 간단하죠? 다 함께 你喝完了吗? 시작. 한 번 더. 你喝完了吗? 근데요, 이 의문문을 만드는 방식이 吗를 붙이는 거 외에 또 뭐가 있죠? 吗를 붙이는 거 외에 정반 의문문 형태 있죠. 그래서 你喝没喝完 다 함께 你喝没喝完 시작. 你喝没喝完 또는 喝完了没有 문장 맨 끝에다 没有 붙여도 돼요. 다 함께 喝完了没有 시작. 喝完了没有 그래서 吗를 붙이는 형태, 맨 마지막에 没有를 붙인 형태, 정반 의문 형태 이렇게 세 가지로 만드시면 의문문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프린트상에서 喝没喝完까지 끝났고 결과보어의 특징, 다섯 번째 결과보어의 특징을 보실 차례인데요. 칠판 보세요. 원리는 똑같아요. 술어 뒤 결과보어인데 이 결과보어는 술어와의 관계가 긴밀하기 때문에 동태조사 了를 이 사이에다 집어넣을 수 없고 반드시 술어, 술어, 결과보어, 了过.
결과보어 쓴 다음에 맨 마지막에 了过를 쓰셔야 돼요. 다 함께 听见了 라고 하셔야지 听了见 이란 말은 있을 수 없다. 결과보어와 술어는 찰떡궁합, 그 사이를 쪼갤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자, 그리고 술어 뒤에 결과보어 같이 결합되어 있는 형태에서는 일반적으로 동태조사를 이렇게 술어 뒤에 결과보어 뒤에다가 붙여주시면 되는데, 我记住了他的名字 시작. 我记住了他的名字. 네, 记住 사전 찾아보시면 이 두 단어가, 두 글자가 같이 결합해서 기억하다라는 동사로 나와 있을 거예요. 대부분의 결과보어들은요, 동사랑 같이 딱 붙어서 그냥 동사로 간주돼요. 사전을 찾아보면 掉, 光, 完 이런 단어들 전부 다 그냥 동사로 간주되는데, 어쨌든 엄밀히 따졌을 때 머릿속에 명심한 거죠. 딱 되새겨져 있는 거예요. 새겨져 있는 거죠. 그래서 记住, 결과보어 住자 용법입니다.